자, 오늘도 주님의 불같은 뜨거운 사랑으로 인하여 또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나라에 그 입성하기까지의 우리의 모든 죄사함이 깨끗하게 씻김 받기를 원합니다. 음. 오늘의 말씀은 어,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으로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서 육 장과 오 장으로 인해서 은혜를 받을까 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는 인애를 원한다 그랬어요. 인애는 무슨 말일까요? 인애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말인데, 헤세드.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언약에 기초한 그 하나님의 불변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인애를 원한다. 하나님의 불변적인 사랑을 원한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또 어, 자비하심, 하나님의 은총, 모든 은혜를 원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인애라는 뜻은 이러한 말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중요한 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를 받은 자로서 또 은혜를 증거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들의 삶이죠. 그래서 복음을 어, 받아들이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 복음을 심부름하는 자, 뭐 이런 자가 되면 더더욱이 좋겠죠. 너무도 좋은 일이죠. 그런데 살아가면서 그렇게 어, 정확하고도 확신에 찬 그런 믿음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위선자들이 있습니다. 또 위선자들이 있는 반면에 거듭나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소망 자체가 그릇돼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릇된 줄 몰라요. 또 그러고 모르니까 또 그렇게 갖고 있겠죠. 그릇된 소망과 육적인 생각이 더 가득 찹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육적인 생각에 아주 치우쳐서 스스로 무슨 생각을 하느냐, 난 구원받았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는 상태야, 이렇게 착각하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자들의 착각이 이루어질까요? 나중에 결국은 모든 것이 허사로 끝납니다. 허망하게 아무것도 되돌아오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런데 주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잖아요. 또한 진실하게 믿고 반면에 또 뭐가 있냐면은 진정으로 사랑한다. 하나님을 진정 사랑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 선한 양심에 따라 행하며 살아가죠. 이러한 자들에게는 이렇게 노력하면서 끝까지 안 돼도 마음을 오늘 한순간이라도 드릴 거야 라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 현재에서 자신의 그 은혜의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아요. 자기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확실합니다. 나는요 하나님 사랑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라고 확신에 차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면서 기뻐하며 살아갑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 이러한 자들의 소망은 결코 그들의 자신들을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매일 가면은 얼마나 그 가는 발걸음이 가볍고 어, 그 무언가의 그 기쁨을 찾기 위해서 어, 찾는 형, 깨어있는 형, 막 이렇게 되죠. 푹 눈 감고 있는 이런 형이 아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확실성을 갖는 것. 그래서 우리가 확신에 찬 믿음을 이야기했었잖아요. 이것이 뭐냐면 이러한 확실성은 어디서 오냐면은 그릇된 소망이나 뭐 어, 근거가 없는 억측, 아이 나는 이렇게 맞아 가서 그런 있음직한 어? 억측에 의해서 있, 있음직한 그 사상, 뭐 그러한 신념, 이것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구원을 약속하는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진리에 근거해서 틀림없는 믿음의 확신이 서는 거예요. 다른 곳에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약속된 은혜들을 드러내는 그런 내적 증거가 나타나잖아요. 우리에게는 증거를 해라, 증거를 해라. 그 내적 증거가 내 마음에서 우러나면은 행동에도 나타납니다. 바로 그런 내적 증거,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시는 양자의 영, 바로 그분이신 성령의 증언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입증을 시켜주신다는 것이죠. 바로 성령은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은 것입니다. 음. 말씀을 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또 하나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는 훅 잡아야 돼요. 확신을 갖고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본문 말씀 오늘 호세아서 육 장, 육 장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이것을 우리가 잘 어, 생활에 적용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우상 섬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우상 섬기는 것, 바로 이것은 혼인한 부부가 간음하는 것과 같은 죄로 취급을 합니다. 자, 그러면 간통, 간음이죠? 분명한 죄죠. 바로 이런 것이 우상 섬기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나 외에 다른 곳으로 간음하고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영적 음란함, 이것을 강하게 꾸짖으셨습니다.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꾸짖으세요. 그리고 오늘 본문장 호세아서 육 장에서는 영적 음란함을 강하게 꾸짖으시고 그 다음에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먼저 꾸짖으셨어요. 끝없이 교만한 백성들, 교만한 백성들은 회개를 제대로 안 합니다. 아, 나 용서를 빌게, 용서는 빌어요. 그런데 회개를 안 합니다. 목이 고다, 목이 곧은 백성아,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 교만한 백성들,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은 이들은 계속해서 굳지 않는 그 교만한 목이 변하지 않고, 그 반면에 변하지 않는 것 오직 한 가지, 이렇게 엉망진창인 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한도 끝도 없는 무한한 사랑이신 거예요. 이 무한하신 사랑은 인내하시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하는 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만이 변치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계속 변질돼 갑니다. 변화받고 차라리 발전되면 좋은데 변질되는 인간 속에 하나님의 사랑은 한도 끝도 없이 그 뜨거운 열정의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보겠어요. 이 백성들의 이 불성실한 회개를 이야기하는데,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알기는 잘 알아요. 어? 우리를 싸매어 주시니까 우리 가자, 돌아가자 이야기합니다. 이 절 삼 절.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바로 삼 절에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거듭 반복을 합니다. 이 선지자가 외칩니다. 선지자의 바로 이 외침이 오늘 본문 육 장의 주제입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즉 죄인이 회복함을 받는 유일한 길인 거예요. 죄인이 회복을 받을 수 있는 길, 우리가 찾는다면 여호와를 아는 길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가 계속 번복을 합니다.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알자. 그런데 이스라엘이 망한 까닭, 바로 그 망한 까닭, 타락했던 것, 이것은 왜 그랬을까요? 여호와를 알자 알자 했는데 여호와를 알지 못한 까닭에 이스라엘은 타락했던 것입니다. 그 타락의 근거가 호세아서 오 장 바로 전장이죠. 전장 일 절에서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상 숭배를 경고하죠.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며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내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호세아서 오 장 일 절에 삼 절의 말씀이잖아요. 바로 이게 이스라엘의 제사장들, 그들과 왕들의 타락한 실상이 다시 거론된 것입니다. 이 타락한 실상을 거듭내서 다시 거론되고 이들은 영적 간음을 조장해요. 그래서 조장하고 사회의 전반의 종교적 도덕적 기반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자, 사, 오 절, 육 절, 칠 절 보겠습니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육 절 칠 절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삼키리로다. 아멘. 이게 너무도 무서운 말씀이에요. 자, 육 절에 보면은 너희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아무리 불 갖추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지다 이랬어요. 그건 왜? 이미 떠나셨다. 여러분의 곁에 이미 하나님 떠나시면 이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서 떠나셨습니다. 이런 무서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랬더니 이들이 하, 약속을 지키지 않고 계속 우상숭배를 하고 결국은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않아 간음을 했다. 니들은 외도를 한 애들이라 또 사생애까지 나왔다 이러는 거예요. 어? 외도하여 나가서 하나님의 자식인 다른 자식도 낳았다. 이런 어마어마한 범죄를 지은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에 종교적 타락이 일어났죠. 사회적 불의를 광범위하게 확산시켰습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자손들, 특히 이들을 지도하는 왕들 있잖아요. 그 왕들과 제사장들에게 임할 심판을 경고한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러한 큰 죄를 범하고 어찌 뭐 이 모든 이 죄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다 어디에 어긋나나요? 십계명에 어긋나요. 이 십계명을 어마어마한 율법에 관련된 곳에 어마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맨 처음에 우리의 양심에 의해서 양심으로 인하여 죄를 깨닫는 이방인들도 제, 어, 율법을 알지를 못했지만 그래도 이방인들은 양심에 의해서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미 창조할 때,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양심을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러면 그거에 기초해서 양심에 의해서 잘하고 나간 이방인들에게 율법이 왜 필요했을까요? 죄인임을 깨닫기 위해서요. 죄인이기 때문에 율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을 필요로 하면서 그 십계명으로 먼저 인도해서 나의 죄를 드러나게 하고 그걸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에 가 죄 사함을 받고 예수의 보혈의 피로 십자가의 심판에 의한 것으로 인하여 죄의 사함을 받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십계명의 율례의 법으로 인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다 상응되는 이러한 곳에서 신앙생활과 함께 믿음의 믿음의 후손으로 자라나야 될 것입니다. 그러하듯이 이렇게 믿음의 모든 제사장들, 이끄는 자들, 왕들 모두가 무너졌어요. 이 뭐 무너지고 나니까 우상숭배가 그렇게 쉬운 거 쉽죠? 우상숭배는 쉽게 빠졌어요. 하나님 나라에 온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닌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오늘도 너희들이 회개치 않고 회복하지 않으면 결국은 심판 때에 서리라고 경고를 하시는데, 이 하나님께 대한 참된 지식과 인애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범한 각종 죄악을 지적합니다. 각종 죄악을 아주 조목조목 지적을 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심판을 본문장 어, 호세아서 육 장 사 절에서부터 칠 장 칠 절까지 이어집니다. 오늘은 어, 저는 사 절에서 육 절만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은 육 장 어, 사 절에서부터 칠 장 칠 절까지 꼭 필수, 어, 필도 읽으세요. 자, 육 장 사 절. 에브라임아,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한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세분적으로 아주 구분을 지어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 성경은 말씀 속에 구분구분 절마다 봤을 때 가슴이 뜨끔뜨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들리고 보이고 믿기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 또 말씀을 모르는 자들, 어, 그런 자들에게는 검은 것은 글씨요 하얀 것은 종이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 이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깨우치고 죄사함을 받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합격받는 자들, 양자의 영을 받아 따라가는 피조물들 모든 걸 깨우치면서 성도의 길로 가기 위해서 애쓰고 힘씁니다. 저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매일 거듭나야 돼요. 한꺼번에 거듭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하루하루 매일 말씀 속에서 우리는 거듭납니다. 자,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 사탄, 마귀, 귀신들, 그들은 올 수가 없는 곳이에요. 감히 올 수가 없어요. 그들이 사는 나라는 따로 별개의 동네에 살고 있어요. 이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나라냐면은 말씀의 나라예요. 살아 움직이시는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세밀한 말씀의 나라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는 이 나라를 접할 수가 없어요. 시민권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 저희가 전도를 하러 나갈 때 안 믿는 자들 대부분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잖아요. 나눠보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은, 저도 옛날에 교회 나갔었어요. 한 몇 번씩 나갔는데 어, 뭐 그렇게 와닿지 않고 또 몇 번 뭐 믿어보려고 해서 나가봤지만 어, 맞추는 거는 점쟁이가 더 잘 맞춰요, 이런 얘기를 해요. 왜? 점쟁이가 갔더니 아, 그네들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너는 어떻게 될 것이다. 너는 앞으로 뭐가 일이 될 것이다 하고 앞날을 얘기를 해주고 나면 그때 가면은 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넌 돈도 벌 것이다 하면 벌고, 벌어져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거기에 비교해요. 하나님이 점쟁이십니까?
하나님은 이들이 눈이 감겨 귀도 어, 뚫리질 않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열리질 않았으니까 하나님을 점쟁이 취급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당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하는 그 자기의 레벨이 이 정도의 레벨뿐이 안 되기 때문에 귀신 나라에 살고 있는 거예요. 누가 빙의가 됐다, 뭐 귀신을 접했다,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아, 그 나라끼리 통하는 그 코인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뭐 주식도 지네들끼리 주고 팔고 하는 뭐 이런 거. 하나님 나라는 말씀의 나라예요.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가슴에 와닿고 양심에 찔리고 나의 인간의 살아온 됨됨이의 모습이 보이면서 나를 고쳐가며 살아가는 나라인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그 이유가 성경 말씀에서부터 육십육 권, 일 권부터 육십육 권까지 다 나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열어봤을 때, 뚜껑을 열고 열어봤을 때 나를 발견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점쟁이의 나라는 뭡니까? 점만 치고 다녀요. 내가 돈을 얼마를 벌까요? 내가 누구를 만나서 사업이 어떻게 될까요? 어? 내가 아들을 낳을까요? 딸을 낳을까요? 애를 낳을까요? 못 낳을까요? 몇 살에쯤 죽을까요? 뭐 이런 걸 물어요. 걔네들이 그 묻고 사는 그 귀신들, 저는 걔네들의 표현을 귀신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귀신, 마귀, 사단들의 역사는 걔네들이 한 개뿐이 없어요. 그 이상의 구원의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하늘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네들에게 하늘나라를 보여줍니까? 대부분 보면은 예수 안 믿는 자들을 보면 죽는 길이 막연합니다. 죽음 후의 길은 아무도 몰라요. 그냥 컴컴할 뿐이에요. 죽으면 그만이지요. 죽으면 그만이지고 끝났고 그 이후의 세계를 몰라요. 무지하니까. 오늘처럼 하나님을 알자. 우리가 또 하나님을 진짜 알아야 된다. 이러한 하나님을 아는 곳에 가 있질 않고 죽으면 죽지 뭐 컴컴한 세상 이렇게 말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다시 태어날 거야. 다시 안 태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무지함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도 갈 수도 없고 구원의 역사도 모르고 구원받지도 못하며 계속 점쟁이에 끌려다니며 내 영혼을 팔고 다닌다는 것이에요. 내 영혼이 없어요. 점쟁이에 의해서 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부어주신 성령의 은혜가 있어 우리의 영혼 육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레벨 차원을 보십시오. 점쟁이들 어느 집에 살아? 대골 같은 집에 사는 거 봤어요? 왜 그렇게 구질구질해? 시커멓고 우중충하고 빨갛고 촛불 지지지지 켜놓고.
우리 교회는 보세요. 환하고 밝고 찬양이 있어. 막 하나님의 나라 현재 진동할 때 얼마나 밝고 좋습니까? 그런데 뭐 이 아, 왜 그러는 거예요? 걔네들 그게 잘 산다 그러면. 바로 이러한 레벨 차원을 보십시오. 그리고 계속 쭈글고 다녀 눈치 보면서. 이게 왜 오느냐? 내 안에 있는 모든 영혼이 자유롭지 못하고 어디에 묶임을 받아 가둬뒀다는 거예요. 체인에 꼬여서 묶였다는 거예요. 구속되는 그 나라는 나라에 가서 자유롭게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려라 했는데 진리도 없는 곳에 가서 꽁꽁 묶여가지고 그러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오늘도 주님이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우상 숭배를 경고합니다. 우상 숭배를 하지 마라. 회복하고 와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진정한 모습으로 나를 따르라. 하나님의 그 뜨거운 불같은 사랑이 오늘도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나온다 그래서 또 예수를 다 믿을까요? 안 그래요. 교회를 나온다 그러면 자기 잣대대로 있는 사람들은 오늘 또 마음을 활짝 여셔야 될 것입니다. 예수 하나님을 그런 조그만 저하식 평가절하시켜서 또 그 아래로 내려뜨려서 하나님을 어, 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에 또한 모든 온 세계를 천지창조를 하신 분입니다. 그분 앞에 우리가 감히 요땀하는 것 같다 비교해가지고 계속 우겨넣는 이러한 믿음의 생활, 신앙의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발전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발전하고 나아갈 때 오늘도 주님은 이야기하십니다. 십 계명을 괜히 주신 것이 아니라 일 계명, 이 계명을 오늘 보겠습니다. 십 계명에 돼 있는 그 말씀을 보겠는데요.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딱 단도직입적이죠? 간단하죠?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제이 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멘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 여호와 어떤 성분이신가 볼까요? 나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자, 두 가지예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했는데 다른 우상 숭배하는 걸 꼴을 못 보세요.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곳에 영혼을 뺏겨가면서 살아가는 꼴을 못 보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나를 미워하는 자, 그 자의 죄를 갚되 바로 이 하나님의 저주는 삼, 사대까지 갑니다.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그 이후로 깨우치고 살아가면 좋겠죠. 그런데 먼저 저주를 받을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제까지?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바보가 아닌데 무엇을 택하겠습니까? 천대까지 복을 택해야죠. 나 하나 잘 믿고 내가 잘 쓰면은 내 후대에 천대까지 복을 주신다는데, 아니 삼, 사대 저주받으시겠어요? 어? 아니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고 계속 교회 나간다는 권사, 집사, 뭐 이제 가던 사람 손잡고 어느 점쟁이 집에 가 앉아 있는 거야. 아, 요건 맞추니까 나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점쟁이한테 가서 좀 물어봅시다. 장로 뭐 다가 있어요. 그래서 뭐 전부 다 간다는 게 아니죠. 소수, 어느 극소수. 그래서 그 뭐 텔레비에 요즘 뭐 티비에 나오는 거 보면 경찰들도 어 이제 뭐 수사에 점쟁이한테 물어보고 맞히는 것을 엉뚱한 것을 뭐 잡아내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믿는 자들도 나도 가야지. 그러고 가서 저퍼덕 앉아서 음, 여기서 십자가에 빛이 쫙 나고 예수가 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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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 화가 나서 그냥 불럭불럭 불럭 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십자가 떡 들이다고 나 좀 봐주십시오 하고 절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절하지 말고 우상도 세우지 말고 그 무엇도 형상도 세우지 말라 하는데도 이 말씀 자체를 어기고 다닌다는 거예요. 말씀이 무서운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아멘. 이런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천대까지 베푸는 은혜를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뜨거운 사랑. 이 하나님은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에 본문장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아멘. 바울 사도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이죠. 자, 이렇게 권고한 것을 우리는 매일 상기해야 돼요. 나는 어디에 있는가? 믿음 안에 있는가? 오늘 내가 이러한 용어와 이러한 단어를 써도 되는 것인가? 뭐 쉽게 생각해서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죠 라는 것을 이야기들을 해요. 근데 인간이니까 그런 것을 할 수도 있고 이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요? 벌써 인간이니까 나왔다는 이 소리는 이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럼 발전하셔야죠. 자꾸 왜 거기에 머무르시려고 합니까? 고인물로 가기 위함의 하나의 핑계적인 어, 단어예요. 인간이니까 이미 인간인 걸 깨달은 거예요. 알고 있으면 고치세요. 변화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구가 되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내 안에 예수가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드는 그러한 신앙의 한 주간, 또 내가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구가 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